그리고 이때부터 흐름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바로 신임 재무장관으로 라는 사람을 낙점한 것인데요. 안녕하십니까. 레드버티컬 이재범입니다. 최근 튀르키예가 스웨덴의 나토 가입에 대해 동의를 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것은 미국과 중국, 더 나아가서는 저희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G7과 브릭스의 패권 대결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대단히 큰 이슈이기 때문에 한편 살펴보겠습니다. 스웨덴은 러시아 위쪽에 자리 잡고 있는 군사적 중립국가인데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직후 나토 가입을 신청했었습니다. 그런데 튀르키예의 반대로 인해서 가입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참고로 나토는 32개 가입국가 중에 하나의 국가라도 반대를 하면 가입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튀르키예는 스웨덴의 나토 가입을 왜 반대했을까요? 튀르키예에는 1200에서 1500만 명의 쿠르드족이 살고 있는데요. 전체 인구의 20%를 차지할 만큼 그 숫자가 많다고 합니다. 이 쿠르드족들은 시리아와 이라크의 접경 부근에 몰려서 살고 있는데 줄기차게 민주주의 국가로서의 독립을 원하고 있어요. 이를 주장하는 정당이 PKK라고 불리우는 쿠르드 노동자당입니다. 마침 이 부근에서 양질의 유전이 대량으로 발견되었으니 튀르키예는 이곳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 입장이죠. 그러다 보니 튀르키예 대통령으로서 20년째 장기 집권하고 있는 에르도안의 입장에서는 PKK가 늘 눈에 가시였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스웨덴이 PKK를 지원하는 듯한 정황이 여러 군데서 포착이 되었었고, 그러다 보니 튀르키예는 스웨덴의 나토 가입을 거부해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튀르키예는 2016년에 펫훌라흐 귈렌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쿠데타가 일어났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미국으로 망명을 했었어요. 그래서 튀르키예는 미국에게 귈렌의 송환을 요청했었는데 미 국무부에서 귈렌이 쿠데타와 관련되었다는 증거가 충분하지 않다면서 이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튀르키예는 보란듯이 러시아산 사드인 S-400을 구입했고, 이에 미국은 패트리어트와 F-35의 판매 계약을 파기하게 됩니다. 그렇게 튀르키예는 옛 친구인 미국과 사이가 벌어지는 사이에 새로운 친구인 러시아 등 브릭스 국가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되죠. 그러니 러시아가 반대하고 있는 스웨덴의 나토 가입을 튀르키예가 동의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는 동안 튀르키예의 경제가 쑥대밭이 됩니다. 2022년 10월 물가상승률이 무려 85%까지 올랐었고 1달러에 3리라 정도 하던 달러 리라 환율이 26리라까지 오르면서 리라의 가치는 90% 이상 폭락하게 됩니다. 거기에 튀르키예 대지진으로 인해서 5만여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면서 에르도안의 지지율은 급락하게 되었고, 2023년 5월에 있었던 대통령 선거에서 당연히 재선되는 줄 알았던 에르도안은 재선거까지 치른 끝에 가까스로 재선에 성공하게 되죠. 그리고 이때부터 흐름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바로 신임 재무장관으로 메흐메트 심세크라는 사람을 낙점한 것인데요. 심셰크는 친시장 성향을 가진 인물로서 미국 메릴린치에서 애널리스트로 활동했던 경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미국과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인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기준금리를 기존 8.5%에서 15%로 올리면서 미국과의 행보를 같이 하기 시작하죠. 사실 튀르키예는 인도와 더불어서 현재 국제정세에서 아주 중요한 지정학적 위치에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일대일로와 러시아의 흑해를 통한 지중해 진출을 동시에 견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국가이기 때문인데요. 계속해서 브릭스 쪽으로 기울였던 튀르키예가 G7 쪽으로 기울게 되면 중국의 일대일로 중 실크로드 경제벨트는 튀르키예에서 막히게 됩니다. 또한 크림반도를 불법 점령해서 흑해를 통해서 지중해로 진출하고자 하는 러시아의 계획도 무산되게 되죠. 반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G7이 튀르키예를 설득하지 못하면 중국과 러시아 등 브릭스의 도전을 견제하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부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런 것을 잘 알고 있는 튀르키예 에르도안 대통령은 이 부분을 집중 공략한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스웨덴의 나토 가입을 동의하는 대신에 미국으로부터 그토록 원하던 F-16을 제공받고 20년간 답보 상태에 있던 EU에 가입이 되며 스웨덴이 더 이상 PKK를 지원하지 못하도록 하는 등의 대가를 받는 것에 대해서 모종의 합의가 이루어졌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럼 튀르키예가 EU에 가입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기존의 튀르키예의 주요 수출 품목이었던 면화 등에 대해서 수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테고 관광 역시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죠. 그렇게 되면 무역 수지가 개선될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튀르키예가 보유하고 있는 가스전, 유전, 그리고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유럽 국가들에게 천연가스와 석유를 수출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EU의 입장에서는 부족한 천연가스와 석유를 공급받는데 튀르키예가 EU에 가입하면서 관세가 없어지게 되면 인플레이션 하락 효과를 증폭시킬 수 있으니 서로 윈윈인 셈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영국이 EU의 새로운 에너지 공급망이 되면서 살아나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림에서 보시듯 튀르키예 역시 EU의 새로운 에너지 공급망이 되면서 살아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튀르키예가 새로운 에너지 공급망이 될 경우 LNG선과 FSRU 등의 수요는 더욱 증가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미 튀르키예가 흑해에서 생산한 천연가스를 불가리아에 수출을 하고 있고, 그래서인지 튀르키예 증시는 에너지 관련 기업을 중심으로 상승하고 있네요. 이러한 부분에 힘입어서 세계 1위 LNG선과 FSRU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한국의 조선산업은 계속해서 수주가 이어지고 있고 주가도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전망과 수혜 기업들에 대해서는 지난해부터 거시경제 X-file과 기업 해체쇼를 통해서 여러 번 다뤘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튀르키예가 스웨덴의 나토 가입을 동의한 것이 거시경제에 어떠한 변화를 일으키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신냉전 시대를 걱정할 만큼 강력하게 부딪히고 있는 G7과 브릭스의 시소게임에서 아주 중요한 축을 맡고 있는 튀르키예가 G7 쪽으로 돌아선 것 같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것이 앞으로 우리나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레드버티컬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